위안부 합의안에 대한 미주 한인들의 반응은 미흡하지만 대체로 만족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젊은 층일수록 합의안에 대해서는 비판적이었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24년 만에 책임을 분명히 한 점에는 만족한다. 미주 한인들은 이번 위안부 합의안에 대해 우선은 긍정적인 분위기입니다.
뭐 이번에 잘 결정을 한 거다. 물론 여러 가지 많은 뭐 서운한 건 있지만 이 세대에서 이 정리를 하는 것이 맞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과거사 문제에 더 이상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의 한일 관계 개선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데 대체로 공감했습니다.
잘한 거죠. 그건 잘한 겁니다. 그걸 다 이제 인식을 했으니까 정치적인 이슈로 만들지 말고 앞으로 싫으나 좋으나 지정학적으로 옆 나라 아닙니까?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그러면 사이좋게 가는 게 좋다고 봤을 때.
그러면서도 말 바꾸기를 일삼는 일본 정부가 합의 내용을 제대로 이행할지는 의심스럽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진실을 왜곡하는 모든 면에 대한 신뢰가 없어요. 그래서 사과를 받았어도 정말 약간 두려움이나 또 다른 뭐 이슈로 또 만들지 않을까 염려도 있어요.
일본 정부가 위안부 소녀상의 이전을 요구한 것에 대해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정말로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한 사과인지 아니면은 그냥 위안부 문제를 빨리 종결시키기 위한 그 하나의 정치적인 이용 방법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지고 싶고.
일본 정부에서 조금 더 할머니들께 직접적으로 사과를 해줬으면 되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도 정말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
위안부 실상 알리기를 주도해온 가주 한미포럼은 일본 내각이 승인한 공식 사죄와 법정 배상 조건이 빠졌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할머니들을 강제로 그렇게 성노예로 만든 것에 대한 분명히 법적인 책임을 지고 공식적인 사죄를 하는 것을 바라셨는데 그것이 굉장히 애매하게 넘어가 버린 점.
이번 합의안은 현재까지도 과거사를 후손들에게 가르치고 사죄하는 독일의 자세와는 비교된다며 일본 정부의 요구를 비판했습니다. 가주 한미포럼 등은 오는 2017년부터 국립고등학교 역사교과서에 실릴 예정인 위안부 내용이 제대로 실릴 수 있도록 대대적인 홍보 캠페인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